40년 만에 재회를 끝낸 다음 날 아침, 나는 평소보다 훨씬 더 일찍 눈을 떴다. 희미한 한 줄기 햇빛이 창 사이로 스며들었고 새벽의 공기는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애매한 온도를 품고 있었다. 그 공기 속에서 나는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을 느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잊혀졌다고 믿었던 어떤 감정이 천천히 기지개를 켜고 있었다. 부엌으로 걸음을 옮기며 뜨거운 물을 끓였다. 주전자에서 올라오는 수증기를 바라보는 동안 어제 선희의 표정이 떠올랐다. 늙어버린 얼굴 사이에서 여전히 살아 움직이는 생기와 고집. 그리고 그 얼굴 안쪽 깊은 곳에서 스치듯 보인 불안함. 우리의 재회 뒤에는 기쁨보다 더 무거운 게 숨어 있었음을 나는 느끼고 있었다. 차를 한 모금 마시자 마음속에서 천천히 긴장이 풀렸다. 하지만 곧 다시 수면 아래에서 올라오는 또 다른 감정이 목을 조여왔다. 오늘 우리는 다시 만나기로 했다. 오늘은 어쩌면 어제보다 더 많은 것이 드러나는 날이 될지도 몰랐다. 오래된 비밀, 말하지 못했던 상처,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진실들. 황혼의 문턱에서 꺼내야 하는 이야기들은 때로 젊은 시절보다 더 아프다. 집을 나서기 전 거울 앞에 섰다. 거울 속에는 어제보다 훨씬 더 긴장한 얼굴이 있었다. 그러나 그 긴장 뒤에는 묘한 기대감도 있었다. 나이 든다는 것은 마음을 굳게 닫는 과정이 아니라 오히려 열어야만 견딜 수 있는 순간들이 많아지는 일이라는 것을 이제서야 깨닫기 시작했다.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공원까지 가는 길은 어제와 동일했지만 마음은 전날과 완전히 달랐다. 공원의 입구에서 나는 잠시 멈춰서 벚나무 벤치를 바라보았다. 어제의 두려움은 사라졌고 대신 묘한 담담함이 찾아왔다. 오늘은 반드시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다. 벤치 옆에 앉아 바람을 맞고 있을 때 멀리서 선희가 걸어오는 모습이 보였다. 어제보다 속도는 더 느렸고 몸은 조금 더 구부러져 있었지만 걸음걸이에는 여전히 특유의 힘과 생동감이 있었다. 황혼의 육신이 늙는 만큼 마음이 굴복했다는 뜻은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나이를 인정하면서도 그 나이에 삼켜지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그녀가 가까워질수록 나는 어떤 긴장이 서서히 풀리는 것을 느꼈다.
마치 잃어버렸던 옛 물건을 다시 찾은 듯한 안도감이 있었다. 그러나 그 안도감 뒤에는 또 다른 두려움도 숨어 있었다. 사람의 인생은 늘 양면성을 품고 있었고, 특히 나이 들어 마주하는 진실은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데리고 온다. 오늘의 우리는 별다른 인사 없이 천천히 앉았다. 자연스러운 침묵이 우리를 잠시 감싸고 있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나는 선희의 숨결에서 가볍게 섞여 있는 떨림을 감지했다. 내 마음에도 떨림이 있었다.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는 떨림이었다. 그 떨림은 곧 꺼내야 할 진실을 예고하고 있었다. 선희는 천천히 숨을 내쉬었고 나는 눈을 들었다. 그녀의 얼굴에 얇게 드리워져 있는 그림자 같은 표정이 보였다. 그 표정은 어제는 없던 것이었다. 분명 무언가 말하려는 준비가 되어 있었다. 과거의 이야기가 다시 흘러들어왔다. 우리를 갈라놓은 첫 번째 균열. 서로를 향한 오해. 감정과 진심이 엇갈려 흐르던 날들. 나는 젊은 시절의 내 모습을 떠올렸다. 세상에 대해 강한 척했지만 사실 누구보다 상처받기 쉬운 사람이었다. 선희 역시 강하게 보이려 했지만 누구보다 깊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 시절 우리는 너무 어려서 모든 것을 정면으로 바라볼 용기가 없었다. 사랑 앞에서도 우정 앞에서도 두려움과 미숙함이 우리의 입술을 꽉 막아버렸다. 한 번 말하지 못한 진심은 두 번 다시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고 그 침묵이 간격을 만들었다. 그 간격은 결국 우리가 견딜 수 없을 만큼 넓어졌고 서로를 놓쳐버렸다. 그리고 지금 황혼의 시간 앞에서 서로를 다시 마주한 우리는 과거의 그 틈을 메울 준비를 하고 있었다. 선희는 천천히 옆으로 고개를 돌렸다. 얼굴에 떠오른 표정은 한동안 감춰두었던 이야기를 꺼내려는 사람의 표정이었다. 그녀의 눈빛은 무겁고 깊었다. 오래된 상처를 끄집어내려면 그만큼의 용기가 필요했을 것이다. 그녀는 자신의 젊은 날을 조용히 되짚기 시작했다. 과장님이 그녀에게 먼저 털어놓았던 이야기. 자신이 좋아하던 사람의 마음이 사실은 나에게 가 있었다는 사실. 선희는 그것을 들었을 때 마음이 크게 흔들렸다고 했다. 나를 생각하면 물러나야 했지만 사랑은 물러서기 쉽지 않았다. 그 갈등은 그녀에게도 고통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감추기 위해 나에게 무심한 척했다.
희생하는 척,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그러나 그런 척이 오히려 상처를 더 크게 만들었다. 나는 그녀의 그런 태도를 오해했고, 그녀는 나의 침묵을 오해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노력하고 있었지만 그 방식은 서로에게 상처만 남겼다. 그 시절 선희는 말하지 못한 진심이 많았다. 나 역시 그랬다. 사랑은 나이 들면 잊히는 줄 알았지만 젊은 날의 사랑은 번져 사라지기보다 오히려 깊은 곳에서 오래도록 타오른다. 선희는 그 사랑을 포기했다기보다 나에게 양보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녀의 양보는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한 희생이었고 나는 그 희생을 이해하지 못한 채 살아왔다. 과거를 되짚으며 선희는 떨리는 숨을 내쉬었다. 그녀의 목소리 속에는 후회와 안도, 그리고 깊은 그리움이 동시에 배어 있었다. 그녀는 나에게 말하지 못했던 말들을 마음속에서 꺼내며 한순간도 눈을 피하지 않았다. 늙은 지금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느꼈을 것이다. 그때 나는 선희의 얼굴에서 정말 작지만 중요한 변화를 발견했다. 그녀가 단어 하나를 꺼낼 때마다 숨을 고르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었다. 어제부터 느껴지던 이상한 기운이 오늘은 조금 더 명확해졌다. 그녀의 몸짓과 말투 안에 설명할 수 없는 주저함이 섞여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오래 미뤄둔 두 번째 진실을 입 밖으로 꺼냈다. 자신의 기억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처음으로 병원에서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던 날을 떠올리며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세상이 흔들렸다고 말했다. 벽이 내려앉는 듯 했다며 손끝이 얼어붙는 듯 했다고 했다. 인생의 마지막을 남겨두고 있는 사람에게 찾아온 그 진단은 너무나 가혹했다. 그녀는 어제 말을 다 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었다. 나에게 사과하고 싶었고 다시 가까워지고 싶었지만 동시에 앞으로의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 수 없다는 불안이 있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사람은 과거의 감정보다 지금의 감정이 훨씬 더 뜨겁다. 선희는 그 뜨거움 속에서 나를 붙잡고 싶어 했고 그 동시에 나를 떠날 준비도 하고 있었다. 그녀의 고백을 듣는 동안 나는 경직된 자세로 앉아 있었다. 치매라는 말 속에는 슬픔과 상실과 공포가 전부 섞여 있었다.
나는 천천히 그녀가 가진 상황을 이해해가고 있었다. 선희는 말하기를 망설였지만 나는 이미 그녀가 무엇을 겪고 있는지 직감하고 있었다. 사람은 오래된 친구의 작은 떨림만으로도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다. 그녀는 기억이 사라져가는 과정이 얼마나 무서운지 설명했다. 자다가 갑자기 눈을 떴을 때 오늘이 며칠인지 기억나지 않는 순간, 냉장고 앞에서 물건을 꺼내고 왜 꺼냈는지 생각나지 않는 순간, 웃고 이야기하던 사람이 갑자기 누구였는지 떠올리지 못하는 순간, 그 순간들이 하나둘 많아지는 것을 느끼며 그녀는 서서히 자신을 잃어가고 있다는 두려움에 매일 떨었다고 말한다. 그녀는 내 옆에서 자신이 잊혀져 갈 것을 두려워했다. 언젠가 내 얼굴을 보았을 때 이름을 기억하지 못할까봐 두려웠고, 더 나아가 우리의 기억들을 전부 놓쳐버릴까봐 두려워했다. 치매라는 병은 기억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남겨진 마지막 연결고리를 무너뜨리는 병이었다. 그녀의 두려움은 너무도 현실적이고 절박했다. 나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속에 떠오르는 두려움과 싸웠다. 나 역시 늙어가고 있었다. 언젠가 나도 기억을 잃어갈 수 있었다. 그녀가 나를 잊어갈 날이 올까봐 두렵고, 그보다 더 두려운 것은 내가 그녀를 먼저 잊게 될 가능성이었다. 서로의 기억이 무너져가는 황혼 속에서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서로를 붙잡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이 깊은 무게로 내 마음을 내리눌렀다. 그러나 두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다. 서로의 손을 잡고 서로의 이름을 되뇌고 함께 남은 황혼의 시간을 살아보기로 했기 때문이다. 치매가 찾아온다 해도, 기억이 흐릿해진다 해도 함께 살아가는 삶은 여전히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서로에게 말해주고 있었다. 황혼의 삶이란 끝이 아니라 끝을 준비하며 서로를 붙잡아주는 시간이라는 것을 이제서야 깨달았다. 선희는 자신이 만들어둔 작은 노트를 꺼냈다. 그 노트에는 자신의 일상, 나와의 기억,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된 과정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기억을 잊어갈수록 더 열심히 써 내려간 흔적이었다. 나는 그 노트를 보며 마음속이 흔들렸다. 그녀는 나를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다. 자신의 기억을 잃는 것이 두려운 만큼 나 또한 잃지 않기 위해 애쓰고 있었다.
그날 우리는 함께 살자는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농담처럼 들렸지만 곧 진지한 이야기로 이어졌다. 자식들은 이미 각자 삶을 살고 있었고 서로는 홀로 남겨진 삶을 버텨내고 있었다. 함께 살아간다면 외로움도 두려움도 조금은 덜어낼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늙은 두 여자가 젊음을 함께했고 이제 황혼도 함께할 수 있다는 생각은 이상하게도 자연스러웠다. 그날 우리는 가까운 부동산에 들러 작은 투룸을 구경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방과 오래된 나무 바닥이 깔린 집이었다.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가기에 충분한 공간이었다. 벽 한쪽에는 칠판을 붙일 생각을 했다. 서로의 이름과 오늘 날짜를 적을 수 있는 공간이었다. 기억이 흐릿해져도 보면서 다시 기억할 수 있도록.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오랜만에 가슴이 벅차오르는 기분을 느꼈다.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인 황혼의 감정이었다. 당신이 황혼을 살아본 적이 있다면 이해할 것이다. 어떤 감정은 늦은 나이에 찾아올수록 더 강렬하고, 더 소중하고, 더 깊다. 그날 밤 침대에 누운 나는 오래도록 잠들지 못했다. 젊은 시절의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후회도 있었고, 미련도 있었고, 고마움도 있었다. 그러나 그중 가장 큰 감정은 다시 찾은 인연에 대한 기쁨이었다. 아무리 늦어도 진심은 결국 돌아온다는 것을 깨달았다. 내일 우리는 이사를 위한 준비를 시작할 것이다. 삶의 새로운 장이 열린다. 황혼의 삶에 다시 시작되는 이야기는 젊음 못지않게 뜨겁고 아름답다. 우리 두 사람은 이제 서로의 황혼을 지켜낼 것이다. 기억이 사라져도 함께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다짐했다. 선희가 나를 잊어도 나는 그녀를 기억할 것이다. 그것이면 충분하다. 황혼의 사랑과 우정은 그렇게 완성된다. 천천히, 그러나 깊게. 사라져가는 기억 속에서도 끝까지 손을 놓지 않는 사람. 그것이 바로 내 인생 마지막 단계에서 선택한 인연이었다.